하고 얘기가 되면 팔천만 원에 판매를 하실 수도 있는 거네요. 왜냐면 그쪽도 잘못을 했으니까.
일단 저도 확답은 못 드리겠어요.
허위 매물은 솔직히 신고가 가능하잖아요. 아, 마세라티는 아닌가 나한텐? 저한테 답변을 주세요. 안 그러면 제가 내일 상사로 갈게요. 가지고 출발 전에 제가 전화 드렸잖아요.
저랑 통화하신 건 아니에요. 아, 근데 그때는 가격 얘기를 안 하셨으니까.
지금 시각 여덟 시 이십오 분입니다. 아기가 점점 클수록 좀 움직임이 많아짐에 따라서 에스유브이 차량을 알아보던 중에 눈이 점점 점점 높아져가지고 마세라티 르반떼까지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침 좋은 물건을 파는 판매자분이 있어서 어, 오늘 퇴근하자마자 집에 들려서 채비를 하고요. 대전에서 서울로 그 차량을 구매하러, 아니 구경해보고 좋으면 구매하는 걸로 확정을 짓겠습니다. 그래서 아, 늦은 시간인데도 판매자분이 기다려주신다고 해요. 이 물건이 다른 차량보다 옵션도 좋고 키로수도 적고 그리고 연식도 이천십팔 년식이기 때문에 이 차량을 한번 보러 대전에서 서울까지 지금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하면 한 열 시 조금 넘을 것 같은데 어차피 뭐 차가 마음에 든다면 계약을 하고 다음날 잔금을 치르고 가지고 오면 되니까요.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얼굴 보세요. 진짜 피곤하고 힘든데 무리해서라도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이게 지방산 서러움이지. <laughs> 오늘은 운전하기 너무 힘들고 해서 와이프 차량을 가지고 갈 예정입니다. 완전 세우는 게 도레미인데, 도레미, 도, 레, 미. 오늘은 도. 아, 출발하기 전에 사장님하고 통화해야 되는데.
네, 감사합니다.
아까 낮에 전화드렸던 그 오늘 차 대전에서 보러 간다던 사람인데요.
아, 네네네.
오늘 퇴근하자마자 진짜 바로 출발하는 거거든요.
아, 지금 오신다고요?
네네. 아까 처음 전화 받으셨던 분이 뭐 저녁 늦게 와도 차는 볼 수 있으니까.
아니요, 오시면 볼 수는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예. 저희 창업시장 서울인데, 차고집에 가지고요.
네. 아,
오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도착하기 한 삼십 분 전에 전화 드릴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맞네. 두 시간 이십이 분? 이백팔 킬로미터가 나오는데요. 음악 같은 거 틀고 뚜껑 열고 재밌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다행히 엄청 좋습니다. 아, 근데 예전에 굉장히 예의 없는 분이 저한테 그런 말 한 적 있는데, 남자가 노란색 차 타고 다니면 쪽팔리지 않냐라고 <laughs> 횡단보도에서 소리치셨던 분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남자가 노란색 옷 입는다고 창피합니까? 남자가 빨간 바지 입는다고 창피합니까? 그냥 각자의 좋아하는 개성이 있는 거고, 뭐 어떤 날은 검정색 입었다가 어떤 날은 또 튀는 노란색 입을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렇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거 타고 있으면 다 여잔 줄 알아요.
같아서
네요. 우리 같이 걸어요. 어우, 추워. 추워서 뚜껑을 닫고 가야 되겠습니다. <laughs> 아, 자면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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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면 안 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아, 내게 강 같은 평화. 정신 차려! 거의 도착을 했거든요. 지금 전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위치를 잘 모르겠어요.
그, 저기, 차고지 이렇게 열어놓을 수가 없어요. 너무 늦게 오셔가지고.
아,
두 개 빼놨거든요?
사무실 문을 닫았어요.
네. 주차장이 하나 있어요.
네네네.
예, 이쪽으로 오시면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그게 상사에 원래 그 있어야 되는 차량이 아닌가요?
아, 이 차가 제 위탁 판매하는 차라.
조금 느낌이 쎄한데? 아니, 판매글에는 지금 보면 위탁 판매라는 말은 없거든요. 물론 뭐 그걸 뭐 적나 안 적나 큰 의미는 없는데, 차고지에서 <laughs> 모르겠어요. 일단 그러면, 아니, 나 뭐 다 털리는 거 아니야, 가서? 막, 뭐, 그, 지금 이 시간에 그 뭐야, 가면은 아무도 없을 것 같은데 저 막 지갑하고 다 털리는 거 아닌가요? 일단은 그러면 여기 가볼게요. 한번 내비를 다시 찍고. 여기야, 뭐야, 유료야? 차, 뭐야. 아, 차는 있네요. 허위 매물 아니네. 안녕하세요.
네, 오셨어요?
<laughs> 아, 길 진짜 많이 막혔어요.
저는 허위매물 같은 건 없어요.
오늘 너무 늦게 와가지고. 근데 이거 어두워서 차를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제가. 저는, 네. 저는 그 뭐지, 사무실에 그런 데서 차 확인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 너무 늦게 오셔가지고.
근데 이거 어차피 에이에스 다 남은 거잖아요.
네, 남았.
아, 그럼 뭐 고장이나 이런 것만 없으면 되겠네.
일단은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제가 외관이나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없잖아요. 사실 뭐 고장난 거야 뭐 에이에스 기간 남으면 그렇게 하면 되는데, 그 제가 외관이나 이런 것들은 내일 그러면 계약금을 걸고 내일 와가지고 계약 걸 필요도 없이 내일 뭐 만약에 거래를 하게 되면 어차피 차를 보고 계약금을 걸든 사든 바로 그때 살 테니까.
뭐 그러셔도 돼요.
아, 그러면 가격은 이게 그 조금 빠질 수는 없나요?
가격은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그러면 차주인이 원하는 가격이 있어서.
그럼 팔천만 원 받으시는 거예요? 근데 다른 거보다 좀 싸게 나오긴 했어요, 사실.
팔천 원은 아니고요. 한 구천이백 정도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 대전에서 출발할 때 처음 통화하셨던 분이 그 가격 상담으로 적어 놓으셔서 얘기하니까 차주 뭐, 뭐라 그랬지? 팔천만 원에 판매, 팔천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라고 분명히 얘기했는데.
그럴 리가 없는데. 직원이 실수한 것 같은데 그러면?
아니죠. 근데 아닌데? 제가 근데 이거 스케줄 잡기 전에 그래서 가격이 다른 차보다 조금 한 몇백만 원 싼데 이거 팔천만 원 할 수 있냐고 그렇게 제가 물어보고 왔는데요.
가격을 저희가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저희가 판매를 직접 하는 게 아니라서 위탁이라.
그러면 그때 가격을 확실히 말씀을 하셨어야죠.
근데 뭐 어디 가나 뭐 그 가격에 사실 수는 없으실 거예요.
아니에요. 근데 또 다른 지역에 있는 매물들은 이거보다 한 사오백 정도 더 비싸도 그래도 키로수 더 적은 모델들도 있었어요. 지금 대전에서부터 퇴근하자마자 올라왔는데,
근데 저희도 마진 없이 판매하는 거라서.
근데 가격이 갑자기 천이백만 원 뛰어, 뛰어버리면, 아니 되게 웃긴 상황이잖아요 지금.
아유, 팔천은 힘들죠. 힘들 것 같아요.
아, 그럼 왜 팔천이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제가 출발하기 전에
글쎄요. 저 뭐 다른 차를 얘기한 거 아닌가 싶은데.
잠깐 기다려보세요. 와, 진짜 어이없네 진짜. 아, 진짜. 제가 이 차량 보험 이력 다 조회해보고 왔어요. 처음에 통화했던 분하고 가격 다르고 오니까 뭐 보험 이력 있다 어쩌고저쩌고 하시고.
그럼 내일 한번 다시 뵐까요? 그 직원이랑 제가 얘기를 한번 해보고,
아니 그러면 확실히 팔천만 원이, 아니 근데 저는 그렇잖아요. 지금 이거를 내가 예산을 짜고 가격을 가지고 오는 건데 팔천만 원이 아니라 그러면 제가 이 차량을 구천이백에 살 이유가 전혀 없는 거죠.
저 그래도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얘기를 해보고 결정을 하죠.
저는 지금 대전에서 진짜 일 끝나자마자 아무것도 안 하고 올라왔는데.
허위는 아니죠. 가격이 좀 차이가 있어서 착각을 한 거죠.
와. 저는 내일 오전 중에는 무조건 내려가야 되니까요. 그러면 오늘 뭐 밤새도록 그분하고 집에 찾아가서 얘기를 하든 뭘 하든 얘기를 하신 뒤에 저한테 답변을 주세요. 안 그러면 제가 내일 상사로 갈게요.
일단은 제가 한번 얘기를 해보고 연락을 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저 그 판매글 만약에 지우시거나 없으시,
아유, 그러진 않을.
없애셔도
왜냐면 거기에 헛걸음 뭐 보상이라고 그래가지고 거기 적혀 있거든요. 저는 만약에 이 차량을 팔천만 원에 못 갖고 가면은 전화번호를 넘겨받아가지고
제가 출발
저랑 통화하신 건 아니에요.
출발 전에 제가 전화 드렸잖아요.
출발 전에.
아, 근데 그때는 가격 얘기를 안 하셨으니까 진짜 죄송합니다. 멀리 오셨는데 제가 진짜 확인하고 내일 연락 다시 한번 드릴게요.
아, 일단은 저, 제가 화내는 거는, 그러니까 화가 난 게 아니라 어이가 없어서 그래요. 어이가. 그럼 그분은 그냥 직원이에요?
직원이에요. 직원이고 제가 연락드리도록 할게요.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아침에 전화가 와가지고 영상 못 찍었는데 계속 통화를 했는데요. 그 다른 차량이랑 헷갈려서 그렇게 진행이 됐다고 막 죄송하다고 연신 사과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이렇게 시간을 내서 여기 왔던 뭐 숙박비 그리고 기름값, 차량을 이쪽 실수로 인해서 구매를 못하고 가는 거에 대해서 전부 다 보상을 해주시기로 했고요. 일단은 씻고 얼른 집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금을 해준다 그랬으니까 입금이 진행이 되겠죠.